자, 산염기 중화 반응에서 지난주에 우리가 어디까지 했냐면 산과 염기의 무슨 화까지 했어, 얘들아? 이온화까지 했어. 그래서 기억합니까? 우리 누구요? 염산 이온화하면 누구로 나눠져요? H 플러스 누구만 나눠져요, 얘들아? 씨엘 마이너스로 나눠졌죠. 자, 그 다음 누구 있었죠? 에이치 투 누가 있었습니까? 에스오포 있었죠. 이에이치 플러스 누구로 나눠집니까, 얘들아? 에스오포 몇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로 나눠졌었어요. 일 대일로 이온화하는 애가 있고 이 대일로 이온화하는 애가 있죠. 얘네들이요, 실질적으로 수업 시간에 설명했던 내용에 이 점 오 배 이상의 어떤 그 디테일함을 갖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얘네들은 가로채우기 자체를 굉장히 여러분들 꼼꼼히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개념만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 강산, 약산의 개념도 있었어, 없었어? 있었죠. 그래서 그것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일 대일, 이 대일로 이온화하는 애들이 있는데요. 산염기의 중화 반응에서 오늘 들어갈 건 지난주에는 이온화까지 봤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무슨 약으로 들어갑니까, 얘들아? 지시약의 색깔 변화로 들어갑니다. 자, 내 앞에 투명한 액체가 있어요. 그런데 얘가 중성인지 산성인지 염기성인지 우리가 뭐 할 수 없어요, 얘들아? 알 수 없을 때 그때 우리는 지시약이라는 걸 써서 확인을 해보는데요. 자, 누가 있습니까, 얘들아? 산성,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얘들아? 중성, 그 다음에 무슨 성, 얘들아? 염기성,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고요. 자, 여기서 얘네들을 제일 잘 확인할 수 있는 종이 하나가 있죠. 누가 있습니까, 얘들아?
리트머스.
리트머스 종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비티비 용액이 있고요. 그 다음 누가 있습니까, 얘들아? 메틸 오렌지라는 용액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 있죠? 페놀프 누가 있어요?
탈레인.
탈레인이라는 용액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을 때 얘네들의 변화가 어떻게 되냐? 자, 일반적으로 산성의 경우에는요, 누가 누구로 바뀌어요? 푸른색 리트머스가 무슨 색으로 바뀝니까?
붉은색.
붉은색으로 바뀌고요. 중성은 변화가 없고 염기성은 붉은색이 무슨 색으로 바뀐다? 푸른색으로 바뀐다. 붉은색과 푸른색의 변화만 있습니다. 산성만 확인하면 염기성은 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비티비 용액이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많이 썼던 용액이에요. 원래 비티비가 중성에서 무슨 색이에요, 얘들아? 녹색이에요. 음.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때 호흡 파트 있죠. 호흡 파트에서 들숨 날숨 실험하는 거에서 비티비 용액을 썼었는데요. 자, 우리 날숨에 무엇이 많이 나와요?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옵니다. 이산화탄소를 우리가 산성물질로 취급을 하죠. 저 이 이산화탄소가 들어가면 용액이 산성이 되면서 얘가 무슨 색으로 바뀌냐면 비티비가 노란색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비티비 용액이 노란색으로 바뀌면 산성이 됐다라는 뜻이고, 우리가 이제 날숨에서 후 불었더니 녹색이 산성으로 노란색으로 바뀌더라, 뭐 이런 거였는데요. 자, 요거 색깔 변화를 외울 때 선생님이 애들한테 원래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비티비 용액이 녹색인데 내가 입김을 불었어. 입김을 불었더니 용액이 썩었어. 그래서 노란색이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을 외우게 했었어. 그래서 노란색, 녹색, 그 다음에 자, 염기성으로 바뀌면 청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노녹청 이렇게 되고요. 메틸 오렌지가요, 원래 무슨 색이에요, 얘들아? 노란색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어떤 학교는 얘를 주황색으로 가르치기도 해요.
사실 내가 고등학교 때 주황색으로 배웠어. 대학교 가서 교수님이 수업을 하다가 methyl orange의 색깔이 어떻게 되지? 그래서 내가 노주불 이렇게 대답했어. 교수님이 갑자기 극대노하면서 이제 망신 주듯 얘기를 하시는 거야. 나중에 내가 교수님한테 따지러 갔었어. 왜냐면 우리 고등학교 교과서에는 그렇게 나왔었어. 그런데 대학교 교, 대학 때 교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야, 이 자식아, methyl orange는 산성하고만 반응하는 지시약이야. 그러니 중성과 염기성에선 색의 변화가 없어. 어, 맞아.
어디 대학교?
대학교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배워봤더니 대다수의 지시약은 한 가지 용액의 액성하고만 색깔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노란색이지. 염기성에선 색깔 변화가 없어. methyl orange는 누구만 확인하는 거야? 산성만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산성에서만 무슨 색으로 바뀌어? 붉은색으로 바뀌어. 됐을까요? 그래서 노녹청, 불노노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저거를 불주노로 가르치는 학교들이 있죠. 자, 페놀프탈레인 용액 무슨 색입니까, 얘들아? 무색이에요. 됐나요? 자, 중성에서 무색인데요. 페놀프는 염기성하고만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산성에서 무슨 색이에요, 얘들아? 무색. 염기성에서는 무슨 색이 됩니까? 붉은색이 돼요. 주로는 우리가 페놀프를 쓰는 이유는 무엇이냐? 사실 얘가 노녹청이라고 얘기하지만 노란색과 녹색의 경계가 명확하지 않고요. 완벽한 녹색에서 청색의 경계가 분명하지 않아서 뭔가를 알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도 무엇합니까, 얘들아? 붉은색과 무엇이요, 얘들아? 노란색의 경계가 분명하지 않아서 사람이 계속 용액을 보고 있다 보면 이게 주황색인지 붉은색인지 노란색인지 잘 구별이 안 가기는 합니다. 근데 얘는 명확하죠. 무색이다 보니까 붉은색으로 변하는 게 확 보이기 때문에 우린 주, 지시약으로 주로 누굴 씁니까, 얘들아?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사용하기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누구로 들어갈 거냐면 세 번째 이 단원에 나오는 탐구 내용으로 들어갈 거야. 자, 다양한 탐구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자, 용액의 액성을 결정하는 이온의 확인. 그래서 누구요, 얘들아? 용액의 누구요? 액성을 무엇하는 얘들아? 결정하는, 결정하는 이온의 확인 실험이에요. 자, 이 이온을 확인하는 실험은 무엇이냐? 야, 산이 진짜 수소이온 때문인 거 맞아? 염기가 진짜 수산화 이온 때문인 거 맞아? 이걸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이온은 전기를 띠고 있으니 누구요, 얘들아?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극에서 누구를요, 얘들아? 양이온과 음이온을 무엇시키면서 이동시키면서 지시약의 색깔 변화, 즉 리트머스 종이의 색깔을 볼 거예요. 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바뀌면 무슨 성이라고 그랬어요, 얘들아? 산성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준비해야 하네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준비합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양쪽 끝에다가 우리가 자, 전극을 연결할 거야. 그래서 플러스, 그 다음에 누구요, 얘들아? 마이너스 극을 연결해. 그 다음에 여기다 염산을 뿌려.
그러면 플러스 극에서는 무슨 이온을 당겨? 음이온을 당겨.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에서는 누굴 당겨 얘들아? 양이온을 당겨. 맞죠? 음이온과 양이온을 당기는데 이때 누구야 얘들아? 수소이온이 선생님이 산성을 결정한다 그랬죠? 그러면 수소이온이 무엇할 때? 이동할 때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무슨 색으로 바뀌어야 돼? 붉은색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 맞죠? 자, 그 전에 얘 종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극을 연결해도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종이가 전류가 잘 흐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얘를요, 전해질 수용액으로 적셔 놓으셔야 돼요. 자, 그 전해질 수용액이 누구야? 케이엔오쓰리야. 케이엔오쓰리가 뭐야? 질산 칼륨이지. 저기에 수소도 없고 수산화도 없어. 그러니 쟤는 산도 염기도 아니야. 그럼 쟤는 무슨 성이야? 그렇죠, 중성이에요. 자, 쟤네들 용액으로 얘를 적셔 놓습니다. 적셔 놨더니 이 종이에 이제 주르르 전류가 흘러. 그런데 케이엔오쓰리의 칼륨이 플러스 일가, 엔오쓰리가 마이너스 일가 이온이야. 그러면 저 이온들도 이동을 해야 안 해요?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어느 쪽으로? 네, 플러스 극 쪽으로 음이온이 누가 이동해요? 엔오쓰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극 쪽으로 양이온이 누구요? K 플러스가 이동을 해요. 그런데 누구의 변화가 없습니까, 얘들아? 색깔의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얘들아? 없어요. 그 얘기는 쟤네들이 용액의 액성을 띠지 않기 때문이에요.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다 누구를 갖다 둘 거야, 얘들아? 염산을 묻힌 실을 갖다 둡니다. 염산을 묻힌 실을 갖다 두면 얘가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이온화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여기서 염화이온도 수소이온도 양쪽 전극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랬더니 무엇합니까, 얘들아? 수소이온이 어느 쪽으로, 얘들아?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리트머스 종이가 무슨 색으로 바뀌어요? 붉은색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요, 아, 수소이온 때문에 무엇합니까, 얘들아? 네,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바뀌었으니 산성은 수소이온 때문이야 라는 걸 알고 알 수 있고요. 자, 당연히 플러스 극으로 염화이온이 이동해요. 그런데 종이의 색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얘들아? 이쪽으로 이동해도 종이의 색깔의 변화가 없다라는 건 염화이온은 다른 용액의 액성을 띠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문제를 꼼꼼히 잘 읽어주세요. 문제집을 풀다 보면 문제집의 그 답이 원하는 어떤 정형화된 내용 때문에 애들이 학교 문제의 끝부분을 잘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종이에서요, 종이 자체에 전류가 흐르게끔 전해질의 역할을 하는 용액은 누구인가? 케이엔오쓰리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는 이온을 모두 쓰시오. 누구예요?
수소만 쓰면 안 되죠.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는 이온을 모두 쓰시오. 수소 이온과 누구 쓰셔야 돼요? 칼륨 쓰셔야 돼요.
칼륨이요. 아, 칼륨.
그러니까 대개가 수소만 써서 틀려오는 거야. 근데 문제집에는 그럴까봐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는 이온을 모두 쓰시오. 이 두 개를 다 쓰는 게 나와요. 자, 그런데 학교에서 다시 나왔죠. 어떻게 해요, 얘들아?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은색으로 바꾸는 이온을 쓰시오. 그럼 누구만 쓰셔야 돼요? 그러면 수소만 쓰셔야 되죠. 그런데 거기다가 수소라고 쓰고 오는 경우가 있죠. 틀립니다. 수소 이온이라고 쓰셔야 돼요. H 플러스라고 쓰셔야 돼요. H라고 쓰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런 게 정말 단 일, 이 퍼센트 부족해서 결국 백 점짜리가 팔십 점을 맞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사단이 이런 데서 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실수 안 해요.
음, 정말이에요? 음, 지난번에는 뭐 어떻게 됐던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이제 알아볼 게 뭐냐면 용액에 누구 확인하기 얘들아? 용액에 누구 확인하기 얘들아? 특징 무엇하기 확인하기 실험이 있어요. 열두 개의 홈판을 준비하는데요. 선생님이 예전에 어지간하면 요거는 학원에서 실험을 해줬었어. 애들이랑 같이. 그런데 마지막 뒤처리를 애들이 똑바로 하지 못해서 그 이후로는 사실 안 하게 되는데요. 열두 개의 홈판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이 판에 요렇게 누가 뚫려 있어요, 얘들아? 구멍이 요렇게 뚫려 있는 거예요. 판에 구멍이 뚫려 있어. 됐나요? 이때 여기다가 우리가 누구를 집어넣을 거냐면 염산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세트산을 집어넣을 거야. 됐을까요? 여기다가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 내가 수산화 나트륨만 보면 무엇이라고 생각해달라 그랬어? 비누. 비누. 알겠지? 비누 볼 때마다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 이렇게 좀 생활화하면 약간 요것도 상식으로 좀 많이 자리 잡아요. 그 다음에 얘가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수 이렇게 됩니다. 용액들을 다 넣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첫 번째 무슨 용액으로 이제 볼 거냐면 비티비 용액으로 색깔 변화를 볼 거야. 자, 비티비 용액이 산성물질에서 무슨 색이에요, 얘들아?
노란색, 노란색.
그렇죠. 얘가 노란색, 얘가 노란색. 그치? 그 다음에 얘가 무슨 색? 청색, 청색의 색깔 변화를 보이는 특징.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가 누구를 집어넣을 거야? 마그네슘 금속을 집어넣을 거야. 자, 마그네슘이란 금속을 넣었을 때 마그네슘 금속과 반응해서 기체를 발생시키는 용액은 산성이에요, 염기성이에요? 산성이죠. 그치? 그래서 산성 수용액에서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수소기체가 나와요. 산성 수용액에서 무슨 기체가 나와요? 수소기체가 나와요. 됐나요? 음, 이렇게 되고요. 염기성에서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수소기체가 나오는 것에서 학교에서 무엇을 요구하는 문제? 상식을 요구하는 문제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수소기체를 무엇하는 방법? 확인하는 방법이야. 자, 수소기체는 무엇하는 성질을 가져, 얘들아? 폭발하는 성질을 가져. 우리가 이 폭발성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능할 가짜 연소 연자, 스스로 연소가 가능한 성질, 무슨 성이라고 얘기합니까? 가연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가연성을 가지고 있는 게 수소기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무슨 불을 가져가면 얘들아, 성냥불을 가져가면 무슨 소리가 나요, 얘들아? 폭발하는 퍽 소리가 난다 라고 하는 내용과 일맥상통해서 가요. 수소기체다 라는 말 대신 이런 내용이 나와 안 나와? 나와. 그럼 맞아. 산성의 특징이야. 산이 누구랑 만났을 때? 금속과 만났을 때. 됐나요? 어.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누굴 볼 수가 있냐면 여기서 이제 전기전도성이야. 전기전도성. 이제 전류가 흘러가서 이 전류를 확인하는 누가 나옵니까? 도구가 나와요. 얘를 여기다가 무엇 하는 거야, 얘들아? 갖다 집어넣으면 뭐가 들어옵니까, 얘들아? 불이 들어온다든지 소리가 난다든지 이런 도구를 갖다가 집어넣어요. 전류 흘러요, 안 흘러요, 얘들아? 어, 전류 흘러요. 전류 흘러요, 안 흘러요? 흘러요. 전류 흘러요, 안 흘러요? 모두 흐릅니다. 아, 산염기는 모두 다 무슨 질이다, 얘들아? 전, 해, 질이다, 아니다? 전해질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특징 하나 더 알고 갑시다. 탐구 내용의 세 번째. 이제 누구요, 얘들아? 강산 대 무슨 산, 얘들아? 약산에 대한 내용으로 들어가요. 자, 강산과 약산에 대한 내용. 화면 봐봐. 나, 나는 잘려도 돼. 판사 안 잘리지? 어, 판사 안 잘리죠? 강산과 약산.
네.
음.
네.
됐죠? 음, 자, 볼게요. 우리 지금 삼각 플라스크 두 개를 준비해. 그 다음에 농도가 같은 누구요, 얘들아? 염산과 누구를 준비할 거야? 아세트산을 이십 밀리리터씩 준비할 거야. 이십 밀리리터씩 준비할 거야. 얘가 염산이야. 얘가 누구야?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누구야, 얘들아? 아세트산이야. 자, 요렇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아까처럼 마그네슘 금속 준비할 거야. 자, 그럼 무슨 기체 발생해? 수소기체 발생하지. 수소기체 발생하는데 누굴 볼 수가 있냐면 요렇게 해서 풍선을 여기다가 매달아놔. 풍선을 매달아 놨을 때 강산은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
네?
한 번에 빠르게 수소이온을 많이 내놓는 애가 강산이야. 약산은 천천히 무슨 이온을 내놔? 수소이온을 내놔.
그럼 아예 안 만들어진다는 건데.
그러진 않죠. 만들어지죠, 수소기체가. 여기서 볼게요. 염산에 이십 밀리리터 안에 백 개의 수소이온이 있어. 여기도 백 개가 있어. 그런데 백 개의 분자, 백 개의 분자가 있을 때 얘는 한 번에 백 개의 수소이온을 내놓고요. 얘는 아주 천천히 이온화해서 계속해서 수소이온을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내놓는 거야. 됐을까요?
네.
그래서 얘는 안에 있는 수소이온이 마그네슘과 반응해서 바로바로 수, 수소기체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풍선이 크게 부풀어요.
그런데 얘는 아주 천천히 조그맣게 부풀어요.
네.
그런데 시, 음.
약산도 그러면 전부 다 내놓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액, 액체일 때 얘는 이미 수소이온이 즐비해요. 다 이온화됐어. 넣자마자. 어, 어, 넣자마자.
직접 이런 걸 다 실험해 실험해 보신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많이 했어요.
쌤이요? 쌤이요?
음, 이거 발열 반응이에요. 선생님이 여기다 마그네슘 쏟아 부어가지고 비커 뜨거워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수소 터지는 것도 실험해봤어요.
어, 그렇죠. 성냥불 갖다가 애들한테 소리 다 들려주고 하죠. 음. 그래서 꼭 애들이 이상한 짓 해가지고 선생님이 예전에 실험하다 만 거야. 그리고 아세트산 뚜껑 열면 냄새 장난 아니야. 진짜 건물 오 층인데 오 층에서 실험하면 일 층에서 벌써 이제 막 담배 피도 하던 선생님들이 내가 실험하는 걸 다 알아. 그러니까 차라리 애들이 어, 선생님 담배 냄새가 더 나아요 막 이러면서 나갈 정도로 정말 아세트산 냄새 되게 심하죠.
저희는 왜 안 해요?
암모니아수. 선생님 한 실험실에 한 오백만 원어치 있었어요.
오 분 아니에요?
아, 우리도 하고 싶은데 왜?
어, 진짜 하고 싶어요?
아니요.
고일은 그렇게까지 중삼만 해도 하라 그러면 잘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왜요? 너 수소폭탄 만들려고 그러죠? 어디서 투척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너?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천천히 부풀었단 말이야. 근데 시험 문제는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 두 시간 후라고 나와. 두 시간 후 풍선은 어떻게 되니? 두 시간 후 풍선이 어떻게 돼요? 얘는 천천히 계속 이온화한다 그랬죠.
네.
두 시간만 지나면 결국 본인이 갖고 있던 백 개의 분자가 모두 이온화합니다. 그래서 풍선의 크기가 뭐해져요, 얘들아?
똑같아져요.
음, 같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즘 많이 줄어든 문제인데요. 피에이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실 수소이온이 들어있는 정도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우리는 얘네들이 개, 들어있는 정도가 뭐 영 점 일 농도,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농도 이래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일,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이, 얘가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농도란 말이야. 주로 산성 염기성 물질의 농도들이 이래. 그러다 보니 이 지수를 꼴보기 싫은 거야. 음, 너무 숫자가 작아서. 그래서 여기에다가 상용 로그를 붙인 게 피에이치야. 그래서 피에이치를 중심으로, 피에이치를 칠을 중심으로 숫자가 모여지면 얘들아 작아지면 무슨 성이야?
아,
어, 큰 산성이야.
딱히 뭐 의미는 없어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화원에서는 되게 내용이 커지게 되는데요.
아,
이렇게 해서 십사보다, 아니, 칠보다 모여지면 커지면 무슨 성이다? 염기성이다.
염기성.
그래서 얘는 대개는 영에서 십사까지 피에이치가 분포를 해요. 그래서 요렇게 되면 산성이 커지고 염기성이 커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얘네들을 확인하는 것들부터 탐구 실험까지 살펴봤어요. 잠깐 끊었다가 양적 관계할게.